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9월 1일인데 지금 엔켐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엔켐이 하락에 대해서 힘드신 분들 엄청 많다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계속 내려가서 힘드신 분들 엄청 많다 제가 알고 있는데, 자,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장에 하락이 나온 것이고, 지금 코스닥 보시면 787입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 보이시죠? 그리고 코스피도 보시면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하락과 상승을 반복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하락이 나오면서 거의 모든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게 된 이유고요. 이 2차전지 주들도 계속해서 하락이 엄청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엔켐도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 자, 매수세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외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왔다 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봤을 때 엔켐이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매수를 해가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 엔켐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다음에 움직임 어떻게 될 것이냐, 또 계속해서 바닥을 향해서 하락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어디에서 버텨주면서 상승이 나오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꼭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꼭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2차전지 소재 부품 테마주 보시게 되면 여기 최근 7일 거래량 지수 보시게 되면 보시죠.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까지, 그리고 쭉쭉 내려보시면 신성 델타테크, 엔캠, 코스모 신소재 전부 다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2차전지 소재주 테마이고요. 여기에서 엔켐도 똑같이 시장이 떨어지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고, 자, 여기 계속해서 대차 잔고를 보시게 되면 엔켐 6입니다. 6. 공매도 비중이 시총 대비 15%나 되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하락에 큰 하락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엔켐과 엮여 있는 중앙첨단 소재 보이시죠? CI테크, 협진, 광무, 중앙첨단 소재로 이어지는 지배구조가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에서 최대 주주 누구냐? 자, 여기 보시면 엔켐 지분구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정강 대표 있고요. 아틀라스 8000, 엔캠, 이니텍, 그리고 협진, 광무, 중앙첨단 소재, 상지건설까지 이런 식으로 이 지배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앙첨단 소재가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엔켐그룹이 자본적으로 지금 힘든 상황이다 라는 거 볼 수가 있는데, 자, 지난 8월 29일에 중앙첨단 소재 유상증자 결정이라는 이 공시가 떠 있습니다. 거진 100억에 달하는 유상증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납입 예정일은 9월 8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엔켐은 지배 구조상 중앙첨단 소재와 투자 및 지분을 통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올해 이니텍 유상증자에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가 투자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니텍은 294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는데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가 각각 194억 원, 100억 원씩을 책임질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중앙첨단 소재 보시게 되면 최대 주주가 광무, 엔켐, 아틀라스 8000인데 전부 다 엔켐 그룹에 속하는 그러한 기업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중앙첨단 소재 재무 행사나 대규모 자금 조달은 엔켐의 재무구조, 투자 전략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앙첨단 소재의 유상증자 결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오자 엔켐의 이 중앙첨단 소재 보유 지분 가치에 대해서 그리고 계열사 내에서 계속된 자금 운용에 대한 부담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엔켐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엔켐과 이 중앙첨단 소재 그리고 같은 계열사들의 자금에 대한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불확실성이 커져서 이 엔켐그룹의 종목들이 모두 다 하락이 나온 것이고, 이 중앙첨단 소재 유상증자 결정이 직접적으로 엔켐 재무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계열사들에 대한 리스크와 그리고 엔켐의 중앙첨단 소재에 대한 지분 희석에 대한 리스크, 그러면서 엔켐과 중앙첨단 소재 같이 하락이 나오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 중앙첨단 소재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켐도 똑같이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앙첨단 소재의 유상증자 결정 납입일이 9월 8일입니다. 자, 9월 8일에 자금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때 이 중앙첨단 소재와 이 엔켐 어떠한 움직임 보여주는지가 관건이겠고요. 그리고 제가 엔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때 전환사채 CB에 대한 가격이 68,000원, 73,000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73,000원 부근을 깨고 내려와 주고 있기 때문에 이 68,000원 부근이 마지노선이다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엔켐 계속해서 좋은 호재가 계속되고 있고 그리고 투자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장 모멘텀 충분하다. 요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자본에 대한 리스크들 그리고 그룹 전반에 대한 리스크들 요런 것들 생각해 주시면서 매매하시되 이 성장 모멘텀에 대한 요러한 사항은 충분하다. 요런 거 같이 생각해 주시면서 매매해 주시고, 저는 엔켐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시장이 요 상승을 만들어 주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2차전지 소재 부품 요 섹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상승이 6종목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부 다 거의 모든 종목이 하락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한번 봐주시고요. 그런데 제가 주봉 차트 볼 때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제가 계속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 아래에서 매물대 지지를 형성해 주고 있고 상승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시장이 받쳐주지 못하니까 힘을 못 써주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다. 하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이 하락에서 대응을 꼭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대응이 안 돼 있으신 분들 정말 힘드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대응 방법들 다 준비했습니다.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어디에서 추가 매수가 들어가고 어디에서 비중 얼마나 들어가야 될지 요거 개인마다 차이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 대응 방법들 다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이고, 자, 요러한 대응법들 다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엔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엔캠 지금 하락하고 있지만 충분히 어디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 대응법 알고 싶으신 분들 위에 번호로 엔캠 꼭 보내주시고 대응 받으셔가지고 엔캠 상승할 때 여러분들 충분히 매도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엔캠의 대응법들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종목 히든 종목이고요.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지금 시장의 하락과 함께 조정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해액에 들어가는 첨가제 만드는 그러한 기업이고요. 지금 현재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 상승이 이어오다가 조정이 나와주게 되었는데 이 조정의 구간에서 일목구름의 지지가 형성이 되었고, 그리고 이 골든 크로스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상승 추세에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네, 여기는 4시간봉 차트였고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 단기 고점에 지금 조정을 받은 것인데 이 볼린저 밴드 중단선에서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일목구름 충분히 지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수해 보시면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니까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종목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도 같이 우리 수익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세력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이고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발생해 주었고 저항라인 돌파 확인이 나왔고요. 그리고 급등이 가능한 지지라인으로 바뀌는 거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 바로 세력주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익률 600%의 아주 좋은 수익률 나와 주었고요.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저항을 받았던 요 자리에서 돌파가 나와줍니다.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확인이 되었죠. 그러면서 주가를 상승시켜주는 움직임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32,000원까지 900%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속 저항을 받았던 요 자리 있죠. 뚫어주지 못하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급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35,000원까지 1200% 상승해 주었고요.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지지가 나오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거래량이 발생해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이 바로 세력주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자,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단기가 아니라 장기 스윙 포지션으로 가져가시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에서 모아가시면 충분히 큰 상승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니까, 나는 단기 투자보다 스윙 투자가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이 세력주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자료집 계속해서 가지고 오는데 공부 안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 되고요. 공부 꼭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돈 지키셔야죠. 그리고 수익 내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집 보시고 꼭 공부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계속 자료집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자료집 100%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PDF 파일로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어떠한 내용이 있냐 보시게 되면 봉과 캔들의 형태, 아주 기초적인 것들, 그렇죠? 그러면서 뭐 도지 캔들, 망치 캔들, 교수형 캔들 등등 요런 기초형의 패턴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double top 차트 패턴, double bottom 차트 패턴입니다. 자, 하락의 추세 패턴이면서 상승의 추세 패턴이다. 요거만큼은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double top 차트 패턴 같은 경우는 double top 말 그대로 두 번이나 고점을 찍고 이 두 번째 고점이 첫 번째 고점을 넘기지 못하면서 같은 선상에서 내려오는 이러한 하락 채널입니다. 자, 이 저항 부분을 넘어주지 못하니까 말 그대로 주가가 여기를 맞고 내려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동안 지지해 줬었던 요 부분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double bottom 차트 패턴은 double top 차트 패턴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내려가던 차트가 첫 번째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지지 바닥 부분을 지지해 주면서 상승해 주고, 그 전에 저항받았던 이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나오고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을 해주는 상승의 차트 패턴이다. 자, 요 두 개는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본 차트 패턴입니다. 자, 맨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하락의 차트 패턴이고요. 그 아래에는 상승의 차트 패턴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런 거 제가 다 정리해 놓았으니까 여러분들 이 자료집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승과 하락의 차트 패턴 말고 50대 50의 이러한 차트 패턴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차트 패턴뿐만이 아니라 캔들의 모양을 보고도 여러분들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렇게 음봉이 계속되었던 차트의 흐름을 이 샛별형으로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생각해서 다시 보시게 되면 빨간색 양봉으로 들어 올려 주었죠. 그러면서 이 부근에서 손절을 잡고 여기서 들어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것과 반대로 석별형도 있습니다. 추세가 상승을 이어오면서 이 저항 부분을 뚫어주지 못하는 요 부분에서 내려가면서 엄청난 큰 음봉이 발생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여러분들 파악하실 수 있는 이러한 캔들 패턴도 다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충분하실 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자료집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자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니까 자, 이 자료집 가지고 여러분들 꼭 공부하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금전적으로 돈 받는 거 절대 아니니까 100% 무료 제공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자료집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내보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자, 이런 혜택 중에서 자, 여기 보시면 급등주 검색식 제가 보내드린다고 되어 있죠. 증권사 관계없이 제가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는 나무증권인데 여기 급등주 검색식 보시게 되면 검색 대상 종목 4,000 종목 중에서 제가 만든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 15종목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서 여러분들 좋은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 종목 찾기가 조금 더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주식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몇천 몇만 개가 있는데 종목을 추려내서 여러분들 수익 꼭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검색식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인이시고 그리고 자영업 하신다면 이 차트 볼 시간도 많이 없는데 어떻게 종목을 하나하나씩 다 찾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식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검색을 해가지고 이 검색 조건에 맞는 종목만 매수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온 것이 이런 식으로 엑셀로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참고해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저의 무기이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다 밝히긴 어렵고 아까 말씀드렸던 무료 혜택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급등주 검색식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 1번에 급등주 검색식 받기 여기 돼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성함 적어주시고 연락처 적어주십니다. 자, 연락처와 성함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신 종목들 있죠. 이수페타시스나 아니면 다날, 아니면 그냥 저의 이름 신프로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종목 있죠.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신청하셔가지고 이 검색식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급등주 검색식 말고 다른 것들도 있고요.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받고 싶은 거 눌러가지고 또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런 혜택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9월 1일 추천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추천 종목 역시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9시 5분쯤에 다 보내드렸고요. 종목은 다날 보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국채 주식시장 중심으로 토큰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토큰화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다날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일봉에서 말씀드린 지지를 받는 중이라 추천드렸다. 그러면서 이렇게 빨간 양봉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준 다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일봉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 부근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찍고 지금 나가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인 목표가를 잡아드렸긴 했지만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더 가져가 보셔도 될 종목으로 말씀드렸고, 다날 5분봉 차트로 보았을 때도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을 찍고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근에서 진입해 주셨다면 충분히 단기적으로 7%의 수익 보시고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9시 10분쯤 보내드렸기 때문에 장 보고 계셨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시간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다날 지금 상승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한 10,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하지만 목표가는 잡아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다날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나도 이런 추천 종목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추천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장 시작되고 30분 이내에 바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꼭 가져가 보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엔켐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엔켐에 지금 자본적인 이슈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 공장 증설과 함께 다양한 이 혜택들 받고 있죠. 세제 혜택과 함께 충분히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대응들 꼭 받아가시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켐 보내주시면 실시간 대응과 함께 대응들 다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 대응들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오후 시간도 여러분들 잘 보내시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도 수익으로 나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